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아침 묵상, 오늘도 계속해서 존 번연의 거룩한 전쟁 203회째입니다. 52과 마지막 과죠. 깨어 있으라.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깨어 있으라. 나의 영혼의 도성이여, 지금까지 내가 여러 번 여러분을 디아블로스의 음모와 계획과 공격과 책략에서 구해냈습니다. 그 대가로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은 오직 하나, 나의 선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것 뿐입니다. 하지만 나의 사랑과 여러분을 향한 나의 끊이지 않는 친절함을 기억하십시오. 이 기억이 내가 여러분에게 베푼 은총을 따라 살아갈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옛적에는 희생 제물을 끈으로 금제단 뿔에 묶었습니다. 오, 나의 복된 영혼의 도성이여, 여러분에게 이르는 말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나는 살았으며 또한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살아났으며 여러분을 위해 다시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죽지 않도록 살아났습니다. 내가 살아났기 때문에 여러분 또한 살 것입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 여러분을 내 아버지와 화목하게 했습니다. 여러분은 나를 통해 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싸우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유익을 끼치겠습니다. 죄 외에 그 무엇도 여러분에게 상처를 낼 수 없습니다. 죄 외에 무엇도 나를 근심하게 하지 않습니다. 죄 외에 그 무엇도 여러분을 패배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영혼의 도성이여, 깨어 경계하십시오. 디아블로스의 잔당이 영혼의 도성 성벽에 숨어 사는데도 내가 왜 내버려 두는지 압니까? 여러분이 깨어 여러분의 사랑을 시험하며 경계하고 나의 고귀한 장군들과 군사들, 나의 자비를 소중히 여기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디아블로스의 부하들이 성벽이 아니라 여러분의 집과 여러분의 요새에서 살던 때 여러분의 처참한 상태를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오 나의 영혼의 도성이여, 만일 내가 성벽에 숨어있는 디아볼로스의 부하들을 모두 죽인다면 다른 부하들이 외부에서 몰려와 여러분을 결박할 것입니다. 내부의 잔당을 모조리 끊어내도 외부의 악한 세력이 자고 있는 여러분을 발견하고 순식간에 여러분을 삼킬 것입니다. 그래서 성 내부에 디아볼로스의 잔당을 남겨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해를 끼치기 위함이 아니라 여러분의 유익을 위함입니다. 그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유혹의 손길을 뻗치더라도 그를 통해 여러분들이 내 아버지께로부터 오히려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가까이 가게 하는 것이 나의 목적입니다. 아버지의 임재 속에서 간구하고 전쟁에 대해 배우고 겸손을 깨닫는 자가 될 것입니다. 아멘. 해설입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은혜를 구하고 마귀를 대적해야 한다. 야고보서 4장 7절. 그렇죠. 저는 이 시간 이 말씀을 전하면서 몽고의 징기스칸 군대가 그때 인구가 100만이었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이 지구촌에 30억이 사는 정도의 지역을 점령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3분의 1을 점령한 거죠. 100만 명의 인구인데, 그런데 그 몽고의 사막이지 않습니까? 겨울에는 춥고 사냥을 해서 먹고 사는, 그리고 양을 기르고 염소를 기르고 소를 길러서 먹고 사는 나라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강한 민족과 군대가 되어서 세계를 제패했느냐? 그래서 저는 세계 선교를 연구하는 측면에서 이 몽고에 대한, 징기스칸에 대한, 특별히 늑대에 대한 책들을 많이 보았어요. 근데 우리가 선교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돼요. 예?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만약에 몽고의 초원에 늑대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요? 몽고 사람들은 굶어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늑대가 없으면 그 사슴이라든가 또 그 사막에 있는 들쥐들이 너무나 생육하고 번성을 해서 초원을 다 짓밟아 없앤다는 거예요. 그러면 양을 키울 수도 없죠. 소를 키울 수도 없죠. 짐승을 키울 수 없죠. 그러니까 굶어 죽는 거죠. 그래서 늑대를 법으로 다 죽이지를 않아요. 그리고 몽고 사람들은 늑대를 하늘의 신이라고 알고 경배하고 신으로 존귀하게 여기고, 이 사람들이 죽으면 다 산에다가 늑대 밥이 되도록 무덤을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예? 늑대. 그래서 저녁이 되면 그 양우리에 짐승우리에 늑대들이 침략하잖아요. 그런데 저녁에 개들과 함께 그 양우리를 지키는 사람은 남자들이 아니라고 그래요. 전부 여인들, 어머니들이에요. 그래서 몽고의 어머니들은 저녁에 잠을 거의 자지 못하겠죠. 파수꾼이 되어서 지키느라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강건한 어머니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몽고가 세계를 제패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인체에도요, 인체에도 우리 내부에 그 몸에 해로운 그런 균들이 없으면 건강을 유지할 수가 없다고 그래요. 유익한 균도 있고 해로운 균도 있어가지고 서로 면역력을 높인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여튼 우리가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오늘도 말씀에 나오는 대로 왜 마귀들을 완전히 없애지 않느냐? 자세한 것은 저도 여러분들도 하나님 나라에 가면 아실 것이고, 우리가 지금 존 번연의 말씀대로 디아볼루스 마귀를 놓아두는 것은 너희들을 위한 것이다. 교회를 위한 것이다. 성도들을 위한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서 경성하여 기도하여 힘을 얻고 그리고 마귀와의 싸움에 승리하는 이기는 자가 되어라. 아멘이죠. 우리 찬송가 나를 위해 사시고 죽어주신 우리 예수님 생각하면서 171장 하나님의 독생자.
미국의 복음성가였는데 찬송가가 되었죠. 전 세계의 교인들이 즐겨 부르는 찬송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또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존 번연의 거룩한 전쟁을 통하여 우리가 남은 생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성령님, 예수님의 영인 성령님을 모시고 영 안에서 사는 영을 통해서 그분이 주인이 되어서 오늘 우리들은 거룩한 노예가 되고 거룩한 신부가 되어서 무조건 주님 말씀에 주님 음성에 순종하고 헌신하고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증거하는 열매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오늘도 아버지여 아버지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깨어 경성하여 말씀으로 순종하며 아버지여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종과 함께 하시는 귀하신 권속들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이러한 아버지 영에 속한 영을 위해서 영과 함께 사는 믿음의 가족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